임명 절차가 빨리 진행되면 이르면 다음 달 초부터 수사가 본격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짧게. 음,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인용 기자.
이렇게 하고 뒤하고 탁 툭 뿌리.
네, 용산 대통령실입니다.
네, 예상대로 3대 특검 법안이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거죠?
음.
네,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한 오늘 국무회의에서 내란과 김건희, 순직해병 특검법이 심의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5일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이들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지 닷새 만입니다. 내란 특검법은 12.3 비상계엄 관련 범죄 의혹 11개, 김건희 특검법은 주가 조작 의혹 등 16개, 순직해병 특검법은 고 채상병 사망 경위 등 8가지가 수사 대상입니다. 강 대변인은 이재명 정부가 1호 법안으로 이 세 가지 법안을 의결한 건 국민 뜻에 부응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6.3 대선을 통해 확인된 내란 심판과 헌정질서 회복을 바라는 국민 여러분의 뜻에 부응하는 조치입니다.
강 대변인은 그동안 윤 전 대통령 거부권에 막혀 제대로 행사되지 못한 국회 입법 권한을 국민께 돌려드리는 의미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특검에 국민적 열망이 담겨있는 만큼 진상과 진실이 투명하게 규명되길 희망한다고 밝힌 걸로 전해졌습니다. 법안 공포 이후 특검 임명 속도에 따라 이르면 다음 달 초부터 수사가 본격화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또 오늘 국무회의에서 검사 징계 권한을 기존의 검찰총장에서 법무부 장관까지로 확대하는 검사징계법 개정안을 처리했습니다. 고위공직자 인사검증 업무를 담당했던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을 폐지하는 안건 역시 의결되면서 앞으로 인사정보 수집 기능을 예전처럼 대통령실 민정수석실 등에 맡길 걸로 보입니다.
네, 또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과 통화했다는 소식도 들어왔는데 관련 소식도 전해주시죠.
역시 강유정 대변인이 브리핑을 통해 전한 내용인데요. 이 대통령이 오늘 오전 11시 반부터 약 30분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첫 통화를 가졌습니다. 시 주석은 통화에서 이 대통령 대선 승리를 축하하면서 새 정부와 한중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 발전을 위해 협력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감사를 표하며 두 나라가 호혜, 평등의 정신으로 경제와 안보, 문화, 인적 교류 등 다방면에서 협력을 추진하자고 화답했습니다. 두 정상은 국민 간 우호적 감정을 강화하고 경제협력 등 양국 국민이 체감하는 성과를 위해 공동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또 통화에서 오는 11월 경북 경주 APEC 정상회의에 시 주석을 초청했고 이를 계기로 양국을 위한 긴밀한 의견 교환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시 주석은 이 대통령의 비핵화 역할 연설에 한반도 평화가 양국의 공동 이익이라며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힌 걸로 전해졌습니다.
두 정상 모두 지방에서부터 정치 경력을 쌓아왔던 공통점이 있어 전화통화는 친근하고 우호적인 분위기에서 진행됐다는 게 대통령실의 설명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미일 정상보다 시 주석 통화 시간이 길었던 이유를 묻는 질문에 큰 차이라고 보기 어렵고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대통령실이 주요 공직자 인선 과정에서 이른바 국민추천제를 시행하겠다는 입장도 냈죠.
네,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이재명 정부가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진짜 일꾼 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의 지난 대선 공약이기도 한 고위공직자 국민추천제를 본격화하겠다는 겁니다. 강 대변인은 이는 국민주권 정부의 국정 철학을 실질적으로 뒷받침하는 인사추천제도라며 국민의 집단지성을 적극 활용하겠다고.
이재명 정부는 투명하고 공정한 인사추천 시스템으로 국민을 섬기는 진짜 인재를 적극적으로 발굴해 국민주권정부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추천 대상은 장차관과 공공기관장 등 대통령이 임명하는 주요 공직입니다. 인사혁신처의 국민추천제 홈페이지에 추천글을 남기거나 이 대통령 공식 SNS 계정에 쪽지를 보내 국민추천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접수된 인사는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실 검증과 공개 검증 절차를 거쳐 정식으로 기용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민주당이 주도한 이른바 3대 특검 법안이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되면서 사법정국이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민주당은 특검으로 왜곡된 정의를 바로잡을 거라고 공격했지만 국민의힘은 세금 낭비와 정쟁 심화로 이어질 거라고 깎아내렸습니다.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이홍성 기자.
네, 국회입니다.
네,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3특검법에 대해서 여야 반응이 엇갈렸죠?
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김건희 여사, 채해병까지 3대 특검법으로 왜곡된 정의를 바로잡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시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수백억 원의 예산이 소요된다는 일각의 비판에 대해선 훼손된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충분히 투입해야 할 예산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내란이 없는 나라를 만들고 그리고 군인들이 억울한 죽음을 당하지 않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 그리고 다시는 주가 조작하지 않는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투입해야 될 예산 아닌가 되묻고 싶습니다.
반면 3대 특검법을 반대 당론으로 채택했던 국민의힘은 검찰의 수사가 충분히 가능한 상황에서 특검의 명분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상의도 없이 진행되는 특검에 수백억 원의 예산이 낭비되고 정쟁까지 심화할 거라고 우려했습니다.
정쟁에 함몰되는 대통령을 상상하기 어렵다 하는.